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네, 드디어 미니어처 그릇 소개를 할 거예요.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일단은 먼저 수제 접시부터 네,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네, 요거 소개한 다음에 바로 네, 몰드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. 일단은 요렇게 두 개가 일단 있는데, 어, 이거는 제가 복제본을 할 때 제일 처음에 제작한 거예요. 하얀색을 너무 많이 썼다 보니까 약간 좀 회색 빛깔이 살짝 나요. 기포도 좀 있고. 그 다음에 요건 두 번째인데, 이거는 하얀색을 별로 안 넣어가지고 일부러, 일부러 그래서 약간 고퀄 그릇 색깔을 나왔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원형 그릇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데코돌로 네, 제작한 어, 그냥 그릇입니다. 원형 그릇. 요것들은 이제 쟁반인데, <clears throat> 일단은 요거는 어, 약간 좀 여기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이런 쟁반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런 쟁반인데 <clears throat> 여기가 또 뚫려가지고 약간 좀 아쉬운, 아쉬운 쟁반입니다. 어머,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런 그릇, 그릇인데요. <coughs> 여기 이게 또 구멍, 구멍이 뚫려가지고 약간 아쉬운 작품, 아쉬운 그릇이고요. 요거는 약간 소스 그릇인데 국이나 여기가 보시면 깨졌어요. 네, 그래서 네, 아쉬운 작품입니다. 아쉬운 그릇입니다. 여기는 이제 똑같은 꽃잎 그릇 세, 세 가지가 있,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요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요것도 네, 사각 그릇, 네, 이런 식으로 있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요 그릇, 요 함이 있는데요. 요 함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식의 크기, 크기이고요. 네, 요 통은 받았습니다. 여기 받은 게 거의 삼, 삼분의 이일 거예요. 나는 여기 있는데, 여기는 네, 요런 직각사각형 그릇들 모아놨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모아놨어요. 총, 어, 다섯 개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요런 접시? 요런 접시들을 네, 모아놨어요. 여기는 투명이 좀, 투명이 좀 많아요. 그리고 여섯 개 있습니다. 여기는 그냥 기타들, 네, 기타 아이들. 근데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이거 받은 거고요. 도마, 요것도 받았습니다. 네, 요거 여기 있는 건 다 받았고요. 여기 또 받은 프라이팬, 요것도, 요거는 약간 국, 국 끓이다는 프라이팬, 주전자, 어, 뚜껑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디피용인데요. 이런 식으로 뚜껑이 안 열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이런 것들 소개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포크, 수저, 약간 뒤집개, 국자, 포크, 어, 집, 집게, 포크, 포크, 나이프, 칼 보이시나요? 네, 집게, 국자, 수저 하고 이건 국, 국저, 이거는 칼, 뭐 다 써진다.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식으로 있습니다. 넣어놓고 올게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것도 기타 애들 들어있습니다. 요거는 머핀 그릇이고요. 사각 접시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와인인데 디피용 와인입니다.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요거는 와인잔. 와인잔 하나는 쓴 것 같고요. 어, 요거 원래 수제인데 제가 그냥 고콜에다가 넣어놨나봐요. 이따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다음에 여기는 파르페 접시인데요. 이런 식으로 세 가지가 있고요. 크기는 약간 다 비슷해요, 그냥. 그다음에 여기는 다 여러 가지 그냥 접시들 있습니다. 이제 요거는 원형 접시, 요거는 약간 금, 금테두리 접시고요. 검정 접시? 약간 넓어요. 되게 폭이 있고. 이건 물결 접시, 아니 꽃 모양 접시, 그다음에 이건 원형 접시, 이것도 원형, 아, 이것도 원형 접시, 이건 투명 접시, 그냥 물결 접시, 그냥 원형 접시 꼭 넣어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여기는 원래 요거였었는데 어, 약간 다 안 들어가가지고 제가 그냥 따로 빼놓은 애들입니다. 요거는 바구니, 요거는 프라이팬 이렇게 있고요. 두 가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<clears throat> 반달 모양 접시입니다. 분홍색하고 검정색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그냥 검정색 접시들 그냥 모아놨어요. 이런 접시가 있고요. 이런 접시, 어머, 요거 약간 좀 파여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접시인데 약간 많이 보셨죠? 네, 여기 있는 얘하고 약간 비슷한데 요거는 약간 여기 딱 각이 있어요. 이런 접시 네 가지가 들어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 해서
어머, 네, 죄송합니다. 그릇 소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